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시월로 들어서면서 날이 부쩍 쌀쌀해졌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 십 도, 춘천 육 도, 전주 십이 도로 낮은 기온에 가을이 깊어감이 느껴집니다. 여기에 바람도 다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쌀쌀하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산지와 내륙으로는 기온이 더욱 낮겠습니다. 강원 철원으로는 일 점 구 도까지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얼 가능성도 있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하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대부분 지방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고 아침 기온은 크게 낮은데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로 높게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비 소식 없고 한낮에 강릉 이십삼 도로 어제보다 삼 도나 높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과 함께합니다. 다만 한낮에 광주, 부산, 대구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에서 물결이 높게 일 것으로 보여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개천절인 내일 수요일에는 전국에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아침에 서울이 십일 도까지 떨어지는 등 쌀쌀한 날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목요일부터는 제주도에 비가 오기 시작해 금요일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 주말에는 충청 이남지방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